냄새 좋다.
아, 안녕.
<laughs> 응,
<laughs>
어, 안녕.
안녕.
땅이 넓으니까. 그러네. 한 기름만 다녔으니까 얼마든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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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둘. 갈라고 이리 가야 된다.
여기 너무 이쁘다.
아빠 미끄러질라고.
안녕.
안녕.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앉아야
귀여워. 저기 해.
낚시도 가고.
새벽.
여기서 찍지 마.
자, 잘자, 안녕.
야, 솔, 솔방울. 아. <laughs> 딸내미가 엄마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깨져?
콕, 문콕.
아니, 그렇게 해서 깨지냐고.
자, 아.
좋다. 빨리 쏴, 쏴.
아이씨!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어, 나 두 개 남았어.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몰라?
자기가 안고 싶으면 안, 안,
찌르르르르. 엄마. <laughs> 어, 분위기 너무 좋다. 이야. 짠. 아주 한가로워. 우와, 이거 봐.
그거 한 입에 넣으면 어떡해!
안녕. <laughs>
<laughs>